안녕하세요. 어선중개사 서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매 영상을 올려봅니다. 그동안 허가의 가격을 지켜보면 금년 1, 4분기까지 허가 가격이 많이 내렸지만 지금은 매물 가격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경남의 복합 허가 같은 경우에도 급매로 1900에 나왔던 허가도 빈번했었는데 지금은 2300, 2400 정도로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제 떨어졌던 가격도 조금씩 반등 중이라는 것을 재차 말씀드리며 지금이 제일 싸다라는 생각을 가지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304이고 최초 입찰가는 1억 2,600이었는데 두 번 유찰되어 6,200까지 떨어진 경북 2.99톤이 어선 경매건입니다. 어선명은 대성호이고 입찰 기일은 9월 20일입니다. 현재 경북 마축항에 감수 보존되어 있습니다. 엔진은 선박용 335마력의 엔진으로 14년 12월에 제조되었습니다. 어선의 진수일은 15년 7월 2일이며 어업허가는 자망통발 복합의 세 가지 허가가 있습니다. 선내의 장비를 보면 내비 무전기, 플로터 레이더, 앰프 등 2.99톤의 의무사항이 아닌 SSB 무전기까지 거치되어 있고 선체에는 양망기도 있습니다. 물론 양망기의 작동 유무는 현장 가시면 파악이 되겠네요. 구체적인 감정가를 보겠습니다. 선체를 3400, 엔진을 3800으로 감정했고 전자장비 900, 어업허가권을 4500으로 감정했습니다. 현재 경북의 어업허가 시세를 감안하면 보수적으로 감정되어 있네요. 동경매건의 감정 시점이 최저로 떨어졌을 때 감정에서 이 가격에 감정이 되었습니다. 년식이 15년식의 어선으로 겉보기에는 양호하게 보이나 현장은 필히 방문해서 봐야겠지요. 지금 현재의 어업허가권의 시세와 선체의 감가상각과 전자장비 등을 감안하면 이번 입찰 가격이 끌리는 가격이긴 합니다. 입찰자의 마음가짐은 내가 이 어선을 낙찰받아 운영을 하겠다는 마음보다는 투자자의 생각으로 보시면 낙찰받아서 수리비와 운송료 그리고 정비해서 되팔 때 가격의 마진 등을 감안하면 좀 더 현실적으로 입찰 가격을 산정하지 않을까 싶네요. 경북은 연안복합 허가가 요즘 대세입니다. 연안복합 허가가 대략 3,500에서 3,700 정도 거래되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그렇게 감안하시고 입찰 가격을 산정해 보시면 좀 더 현실적이겠지요. 경매는 전적으로 본인의 책임입니다. 실물을 봤지만 겉으로만 보기 때문에 낙찰받고 후회하는 분들도 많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 꼭 경매만 고집하지 마시고 시중에 급매물도 찾아보는 것도 경매 못지않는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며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서 소장이었습니다.